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예수님 잘 믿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님 잘 믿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가 되면 이제 복 받으라는 인사를 많이 합니다. 정말 우리 민족 복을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한때는 제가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를 우리가 이미 받은 복이 많은데 더 받을 복보다는 이미 받은 복을 잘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새해 인사를 할 때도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거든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하더라고요. 남들처럼 인사하자. 어차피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행복한 한 해가 되자는 의미니까, 그래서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요즘은 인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예수님을 믿고 누리게 되는 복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 신학적 용어로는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 또 하나는 충만함인데요. 공급하심. 하나님을 믿고 나서 누리게 되는 복이 하나님이 우리 삶을 충만하게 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이 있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고 받은 복이 이 두 가지만 있는 건 아니죠. 당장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아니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하는 모든 기간 동안 예수님을 통해 받는 이 복, 계시의 복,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려주시는 하나님 뜻을 알려주시는 그 계시의 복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충만함의 복, 이 두 가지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계시의 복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러니까 요한복음 기록하는 요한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계셨지 않냐? 우리와 함께 이 땅에서 함께 살아가셨지 않냐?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18절에서 말하는 것도 그거예요. 본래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러니까 말씀이신, 곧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생활하셨지 않냐. 그리고 원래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 아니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원래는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셨다. 덕분에 예수님의 목소리도 직접 들었고 가르침도 직접 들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 사실 이게 요한복음에서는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 중에 빌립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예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제가 좀 마음이 좀 좋겠습니다. 그럼 족하겠나이다. 그러면 좀 뭔가 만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신앙생활 하는데 힘이 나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빌립아, 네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이렇게 나와 함께 오랫동안 있으면서 왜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것이 하나님을 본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본 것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말씀도 요한복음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분의 뜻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계시의 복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때문에 우리가 누리게 되는 큰 복 중에 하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는 계시의 복이에요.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방황이 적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방황을 해도 일정 범위 내에서 방황을 해요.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 삶의 아픔이 찾아오고 문제가 찾아오면 이 반응이 달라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이들은 일단 사람부터 찾아가요. 답을 모르니까 답답하니까 일단 뭐 찾아가서 하소연부터 하고, 아니면 뭐 범인을 찾으러 다녀요. 책임 떠넘기기 하는 거죠. 사실 그 모든 게 방황이거든요. 답을 향해 가는 게 아니잖아요. 답답한 삶을 맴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일단 기도할 생각부터 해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아니까. 그러니까 내 힘으로도 안 되는 내 일을 남 탓이라고 말하지 않는 거죠. 뭐 내 힘으로도 안 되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내 삶에 그거 이루겠는가. 내 힘으로 안 되는 내 일인데 밖에서 다른 사람에게 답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러니 기다리고 견디는 시간이 좀 아프더라도, 좀 힘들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아니까, 그것이 답이라는 것을 아니까. 그러니까 힘들어 주저앉아 있을 수는 있어도 최소한 방황하진 않는 거예요. 방황을 해도 금방 하나님 앞에 엎드리죠. 바리새인들과 이 베드로를 비교해 보면 알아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그런 끝까지 방황하는 삶이잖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도 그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한 제자들까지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면 길을 잃습니다.
반면 베드로는 십자가를 앞둔 그 재판 받으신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잠시 방황을 해요. 잠시 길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시니까 다시 회복되죠. 나를 찾아오신 분, 내게 말씀하신 부활하신 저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서 그렇습니다. 뭐든지요, 알고 있는 사람과 함께하면 쉬워요. 운동을 배워도 아는 사람에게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방황을 합니다. 제가 어쩌다 금요기도회 때는 제가 제 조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제 둘째 조카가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혼자서 팔굽혀펴기하고 뭐 턱걸이하고 막 그러더니 어느새 정말 몸짱이 되어 있어요. 그 친구 볼 때마다 몸은 정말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 친구 의사랑 상관없이. 그런데 본인이 직접 헬스를 시작한 지는 한 1년 정도밖에 안 되고 배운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하루 이제 전문가한테 PT를 이제 받아서 좀 수정하고 싶다. 그래서 PT를 배우는데 하나에서 열까지 동작이 다 틀린 거예요. 그 트레이너가 하는 말이, 그동안 젊어서 허리가 안 아팠던 거지 이대로 계속했으면 이건 몸을 잘 버틴 게 아니라 허리 힘이 좋아서 그동안 안 힘들었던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거 수정하느라 나중에 저한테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삼촌, 이건 그냥 포기했어. 이건 안 될 것 같아. 근데 몇 개 이거는 좀 배운 것 같아. 제대로 아는 사람한테 배우지 않으니까 방황하는 거예요. 뒤집어서 말하면 제대로 아는 사람한테 배우면 방황하지 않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게 되면 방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요. 운동 하나도 그런데 우리 인생, 우리 하나님 앞에 서면 방황하지 않아요. 중국의 사상가이자 그 아큐정전이라는 유명한 소설의 작가인 그 루쉰이라는 사람이요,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인생이라는 여행에는 두 가지 큰 난관이 있다. 갈림길과 막다른 길이다. 정말 삶을 잘 표현한 것 같지 않아요? 매 순간 갈림길이잖아요. 와, 이렇게 말해야 하나? 저렇게 말해야 하나? 아니면 그거 이전에 말해야 되나? 침묵해야 하나? 뭐 그런 선택을 해야 되죠. 이거 선택해야 되나? 저거 선택해야 되나? 매 순간 갈림길이에요. 그렇게 또 하나를 선택해서 아, 그래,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하고 선택해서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만나는 게 막다른 길이에요. 이거 어떡하지? 뭐 삶에서도 그렇고 관계에서도 그렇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풀어가야 되지? 그때 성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우리 삶의 길 되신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는 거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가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물론 길을 안다고 해서 그 길이 꼭 쉬운 건 아니에요. 기도하면 된다는 걸 알지만 기도하고 기다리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도 길을 몰라 방황하면서 나도 상처받고 저 사람에게도 상처 주고 그런 좌충우돌에 방황하는 삶은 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죠. 계시의 복입니다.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그 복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말씀이 좀 아플 때가 있어요. 잘못 가고 있는 길을 알려주셔서 그래요. 그거 잘못 가고 있어. 그 길 아니야. 지적하고 수정하라고 하시니까 말씀이 좀 아프죠. 그래서 말씀이 또 위로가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선택한 하나님의 말씀이 확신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통해 확신을 주십니다. 어떨 때는 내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어떨 때는 내가 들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격려하시는 거잖아요. 우리의 길을 붙들어 주시는 거죠. 무엇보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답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뜻을, 하나님 자체를 알려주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이죠. 계시의 복, 숨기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만약 알려주시지 않고 숨기는 것이 있다면, 아직까지 하나님 뜻을 잘 모르는 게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건 몰라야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건 알아야 돼요. 그런데 언제 오신다, 몇 날 며칠 오신다, 이건 몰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반드시 죽는다, 이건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종말이잖아요. 그건 알아야 돼요. 그때가 있다는 건 알아야 돼요. 근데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라야 돼요. 몰라야 절망하지 않습니다. 몰라야 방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삶이 깊어지는 거예요. 계시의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뜻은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정말 모르겠다는 것은 아직 몰라야 할 때거나 혹은 우리가 귀를 막고 말씀해 달라고 말하고 있을 때죠. 오늘 전사님이 앞서 기도할 때 말씀하셨던 것, 한 사람도 말씀 앞에 외면하지 않도록 2023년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성경을 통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 있다라는 것 확신하는 거예요. 그 뜻을 발견하고 붙들면 내 인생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복입니다.
두 번째는 충만함의 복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그러고요. 또 하나가 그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하십니다. 16절에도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받았는데 그 위에 또 은혜를 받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이게 사실 정확한 맥락은 뒤에 있는 내용이랑 이어지는데, 구약에서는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 은혜가 있는데 이제 그 위에 예수님을 통해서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에게 부족하지 않을 만큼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주셨는데 그리고 더 큰 은혜를 주신다. 부족하지 않게 인색하지 않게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죠. 요한복음에 나온 첫 번째 기적이 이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잖아요. 결혼식 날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거 뭐 당시 정황에 결혼식에서 뭐 포도주의 의미 이런 거 빼고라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이건 큰 문제예요. 그냥 뭐 우리가 오늘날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하겠죠. 뭐 멋진 결혼식을 하겠다고 저 외진 곳에 뭐 좋은 펜션을 통째로 빌려가지고 뭐 아는 사람만 특별히 초대했어요. 뭐 대충 한 200명 정도 왔어요. 그리고 이제 음식을 딱 내려고 결혼식도 길게 해서 막 다들 배고파서 이제 얼마나 좋은 음식이 나올까 기대하고 있는데 주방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식이 상해서 버렸다고. 200명 초대해놓고 뭐 예를 들어 간신히 20명분밖에 안 되는 뭐 그런 상황으로 거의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어쩌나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이 그 문제 해결하셨잖아요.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나는 다 준비 못했어도 하나님이 더 크게 일하신다는 말이죠. 사단은 하나님의 충만함 대신 내 계획의 집요함을 믿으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보다 내가 계산해서 답이 나오는 것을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부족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야 넉넉할 것 같다. 그래야 좀 안심이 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아마 저보다 이건 우리 성도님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내 힘과 계획으로 다 될 줄 알았는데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요. 이걸 가장 먼저 깨달을 때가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라면서요. 저는 경험해보지 않아서 모르는데 정말 내 속에서 나온 저 녀석들이 정말 내 뜻대로 안 된다. 이거 경험하죠. 축구선수 이영표가 이 자신의 간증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어디에서 태어나는 것, 또 어떻게 죽는 것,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건데 그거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정말 공감이 돼요. 대부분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사소한 것들이에요. 뭐 짜장면과 짬뽕 선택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선택이 좀 힘들긴 하지만 우리 청년도 직장을 내 힘으로 선택하려고 하지만 안 된다는 거 경험했잖아요. 내 힘으로 안 돼요. 직장 들어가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되죠. 퇴직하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돼요. 내가 원하는 때 끝까지 갈 수 있는 거, 그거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내 힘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힘으로 살려고 하죠. 그런 이들을 향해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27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정말 내가 일찍 일어나고 내가 늦게까지 수고하면 이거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제가 이거 예전에 특별 새벽기도 때 이 말씀을 한번 풀어드렸는데 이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 자고 있어도 하나님이 그 삶을 책임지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주일 예배가 단순한 삶의 습관이나 혹은 힘겨운 짐이 아니라고 선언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나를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사실 나도 모르게 내 힘으로 살 것처럼 경직되어서 살아가잖아요. 힘 꽉 주고 내가 이거 놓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내 계획이 조금만 틀어지면 내 인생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줄 알고 그렇게 힘 꽉 주다가 어깨 뭉치고 손발 다 쥐가 나서 그렇게 오다가 예배를 통해 이완을 경험하잖아요. 아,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공급으로 사는구나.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의지해야 사는구나. 우리가 인생길을 광야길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그 광야길. 그곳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하늘이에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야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충만함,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어야 우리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한 게 결국 하늘을 보는 훈련입니다. 가끔 삶에서 우리가 궁핍을 경험할 때가 있죠. 뭔가 내 힘으로 의지하던 게 자꾸 끊기고 떠나가는 경험을 할 때가 있잖아요. 내 힘으로 해도 뭔가 안 되고 계속 계획에 어긋나고, 그때 우리는 하늘을 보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손에 쥔 게 없어지니까 그때부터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게 되죠.
달려가다가 넘어지니까 엎드려서 기도하게 됩니다. 이게 하늘을 보는 훈련이죠. 저도 그래요. 목회를 하면서 자꾸 시간이 지날수록 하늘 보는 훈련을 해 나가는 것 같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보죠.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복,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이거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삶, 충만함의 복이죠. 2023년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충만의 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이게 하나님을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하늘 보며 살겠습니다. 제가 이제 돌아오는 주일에 에스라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에스라 말씀 이제 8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말씀을 읽는데 너무 심장이 막 두근거리고 설레더라고요. 아, 세상에 이런 믿음의 사람 에스라. 내용이 이런 거예요. 에스라가 이제 주일날 할 내용인데 예고편입니다. 에스라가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때 아하와 강가에서 이 레위인들이 부족하다고 데리고 오라 그러잖아요. 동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떠난 줄 알았는데 거기서 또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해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가 가는 길에 우리가 대적들도 만날 거고 위험하기도 한데 하나님 지켜주세요. 근데 왜 그렇게 기도하냐면 그 다음 구절에 설명을 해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가 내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켜주시고 그 대적을 대적하신다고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아닥사스다 왕한테 도와달라 말하면 부끄럽잖아. 실제로 성경이 그대로 되어 있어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래놓고 도와달라고 말하면 부끄럽잖아. 그래서 도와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우리 금식해서 기도합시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손이 응답하셨더라. 하나님의 손을 기대하는 거죠. 하나님이 부어주실 걸 기대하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을 듣는데 가슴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또 한편 너무 부끄러워지기도 하고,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거 좌절을 통해서만 경험하지 말고요. 순종을 통해서 선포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새해에 그 충만함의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 복 함께 나눴습니다. 계시의 복이에요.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것, 하나님 뜻을 알려주시는 것. 우리에게 그 길을 알려주시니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 앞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 충만함의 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2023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붙들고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풍성함이 있습니다. 내 힘, 내 계획으로 아등바등하기보다 하나님의 뜻 따라가며 엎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